이 스파 도기는 하이 로우 스파 샴푸대입니다. 하이 로우는 뭐냐면은 이 도기가 낮게 또는 높게 자유자재로 조절해서 쓸 수 있게끔 나왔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리모컨을 통해서 높이를 올리고 또는 낮추고 사용이 가능하게끔 나왔으며, 시술자가 뒤쪽에 앉아서 샴푸 시킬 때에는 이와 같이 낮게끔 사용하시고, 서서 샴푸를 시키는 경우에는 도기 높이를 올려서 샴푸가 가능합니다. 작동 방법은 높은 상태에서는 리모컨을 조정해서 원터치로 백팔십 도까지 가능합니다. 높이에서 가능하고 끝나면은 원위치를 시키시면 되겠습니다.